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재규어 F타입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4년식으로 89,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9,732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재규어 F타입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